불 대신 빛을 활용한 새로운 축제를 준비해 기대를 모았던 올해 들불축제가 기상 악화로 취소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역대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될 예정이었지만 축제가 전격 취소되면서 예산 처리도 난감한 상황입니다. 자세한 내용 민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바람이 휘몰아치는 새별오름. 행사 천막이 강풍에 찢어지거나 이리저리 나뒹굴고 있습니다. 물품들도 성한 게 없습니다. 제주시가 개막 다음 날 축제를 전격 취소한 이유입니다. 축제장에는 여전히 무대를 비롯한 시설물 철거와 해체 작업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올해 제주시가 들불 축제에 투입하기로 한 예산은 십팔억 원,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 가운데 약 팔십 퍼센트인 십오억 원이 지역업체와의 계약으로 행사가 모두 마무리되면 계약 금액을 정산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축제 도중 취소하면서 이, 삼 일 차에 예정됐던 공연과 핵심 행사인 미디어 아트 불놓기도 선보이지 못했습니다.
혹시 뭐 행사 비용은 다 제주시가 준다고 아직 얘기된 게 없어요.
제주시는 비용 부담을 놓고 고심 중입니다. 지금까지 제주시가 집행한 예산은 불꽃쇼 등 행사 대행 용역비 삼억 구천여만 원 가운데 선금 이억 칠천여만 원뿐. 하지만 축제장 기반 시설 조성과 교통, 주차 인력, 셔틀버스 운영, 지역 예술인 공연, 홍보물 제작 등 대부분의 비용과 인력이 투입된 상황입니다. 축제를 제대로 치르지도 못하고 적지 않은 비용만 쓰게 된 겁니다. 이에 대해 제주시는 천재지변 시 업체마다 계약 조건이 다르다면서 축제 기간 집행되지 않아 지출할 수 없는 예산 항목을 세부적으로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비바람 예보 속에서도 축제를 강행한 것 아니냐는 일각의 지적에 대해 제주시는 일기예보상 축제 개최가 가능할 정도였다며 예보와 달리 태풍급 바람이 불면서 도중에 전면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소영입니다.